예, 주일 제가 다른 업무 때문에 미처 못했던 설교 월요일에 짧게라도 대신하겠습니다. 그래, 기적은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라는 제목으로 오늘 설교하겠습니다. 한국교 교인들 많은 사람들이 기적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기적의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기적의 사람이 다 되고 싶은 게 인지상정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근데 문제는 문제는 뭐냐? 기적의 사람들이 되고 싶은 그 마음을 이용해서 교회들이 음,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그 성도를 기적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몰아간다는데 문제가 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기적의 사람이 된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이 정답입니다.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돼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고 사랑을 입을 수 있고 그리고 기적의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그 모범 답안을 다 알려주셨습니다. 오픈 북과 마찬가지입니다. 오픈 북. 시험 볼 때 여러분 open book test 있죠? 어, 시험지를 보고 그 답안을 그 책을 열어서 찾는 겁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정답입니다. 비록 학교에서의 시험 시간은 오픈 북 그 테스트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책이 어디 있는지 이걸 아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시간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하고 조금만 마음을 쏟고 조금만 그것에 집중하면 아주 많은 시간 천천히 성경을 통해서 그 본래의 의미들, 그 정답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기적의 사람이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다라고 성경에서 보여준 정답이 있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그들 중에 특별히 정답에 너무, 그 정답을 직접적으로 은유적이게, 은유적이지 않고 직접적으로 이게 정답이야 라고 이렇게 오픈해 준 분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을 다니엘 선배, 다니엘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참 특별하게 생각하는 사람, 여러 사람들 중에 일 인입니다. 사자굴에서 사자의 입을 봉해 주셨고요. 그래서 사자굴에 던져졌는데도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될 일들을 너무나 자세하게, 여러분 한때 그 신학자들 그리고 이 성경을 비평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다니엘서가 어디까지 취급을 받았냐, 위서다, 위서, 꾸며진 얘기다 라고까지 폄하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다니엘이 예언한 그 예언들이 너무나 정확했어요. 마치 보고 쓴 것처럼. 그래서 한때 위서다 라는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평가까지 받았던 것이 다니엘서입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다니엘은 마지막 때 되어질, 수천 년 후에 되어질 내용들, 마지막 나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나라까지 너무나 디테일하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지식이 증가하고 사람들이 빨리빨리 왕래한다. 지금 오늘날 현실이 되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다니엘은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고요. 에스겔 십사 장 십사 절을 보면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뭐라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너무나 특별하시고 다니엘의 의를 인정하셔서 그 죄악이 관영한 땅에서도 다니엘은 그의 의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친히 말씀해 주셨을 정도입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기적의 사람의 표본입니다. 그러면 그는 어떻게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기적의 사람의 표본으로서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저는 그 답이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있다라고 믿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예. 지금 다니엘은, 다니엘은 기도하면 죽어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던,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였던 그런 사람, 오직 기도의 사람 다니엘이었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정해진 시간 하나님을 만났던 사람, 그가 다니엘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심지어 기도해서는 안 되는 환경에서도, 기도할 수 없는 자리에서도 그는 하나님과의 정해진 그 시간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니하였습니다.
이것이 그를 기적의 사람으로 만들어준 겁니다. 여기 또 무슨 이유가 필요합니까? 그가 하나님께 무슨 십일조를 바쳤습니까? 뭐 그가 감사헌금을 많이 했습니까? 일천번제를 했습니까? 지금 이 시대 교회에서 기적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성도들에게 헌신을 요구하는 것 중에 다니엘이 무엇을 하였습니까? 그는 오직 그냥 정해진 시간에 하루 세 번 하나님을 만난 것, 그리고 그분 안에서 감사한 것, 그것뿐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대로라면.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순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너무나 그동안 깊이 칼빈 교리에 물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칼빈 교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 사람은 전적으로 타락했어. 뭔가를 하려는 것은 그것은 행위구원이야. 물론 칼빈이 뭐 로마 카톨릭과 싸우기 위해서 로마 카톨릭이 되도 않는 행위구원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것에 방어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나치게 한 부분도 없지 않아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래도 거기서 끝나야 되는 겁니다. 행위구원이 무엇이고 은혜가 무엇이고를 명확하게 성경을 통해서 구분 지어서 알려줘야죠. 저는 그런 차원에서 칼빈 교리가 전적인 은혜라는 포장지로 사람의 영혼을 휘감아서 이제 사람이 뭔가를 하려면 마치 열심히 기도하는 것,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것, 이런 것조차 행위구원처럼 매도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우리가 심각하게 경계심을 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라는 교리, 진짜 얼핏 들으면 하, 이 칼빈 교리가, 칼빈 교리가 너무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같고 사람을 저 밑으로 보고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것 같고 그렇게 우리가 착각하게 됩니다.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성경은 그거는 인간 칼빈의 교리지 성경에서 말하는 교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요, 사람에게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끊임없이 요구합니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내가 저렇게 해줄게. 요렇게 내가 그렇게 해줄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사람에게 이렇게 먼저 해 니들이. 왜? 하나님은 온 우주를 만드시고 예수님도 주시고 그리고 그들이 은혜 받을 만한 모든 것을 다 해주시고, 그러나 하나님은 밥상은 차려주시지만 숟가락까지 들어서 밥을 떠먹여 주지 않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가르치는 방법이 아닙니다. 인간을 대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밥상을 차려주셨으면 나머지는 우리가 떠먹어야 됩니다. 이걸 행위구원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칼빈 교리는 밥상도 차려주고 하나님께서 그 밥까지 퍼가지고 안 먹겠다는 사람들 입을 벌려가지고 옛다 먹어라. 안 먹으면 막, 아, 야, 밥 먹어야지. 야, 너 은혜 받아야지. 쫓아다니면서 주는 것 같은, 마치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의 보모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유모가 되는 것처럼. 왜 여러분 아이를 왜 때려서 키워야 되는지 아십니까? 이 실화입니다. 실화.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이를 너무나 그 손자를 예뻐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예뻐해가지고 오냐 오냐고 그랬더니요, 그 손자가 할아버지 수염을 잡아 뽑습니다. 장난이라고 하면서. 할아버지는 아파 죽겠는데. 때려 키워야 됩니다. 무엇을 요구하는지, 자녀가 무엇을 해야지 부모님이 좋아하는지를 알려줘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을 키우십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사람에게 요구하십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 하나님은 사람에게 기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자유의지마저 우리에게 완전체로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칼빈 교리는 그것을 거부합니다. 그 자유의지를 쓰지 말랍니다. 그냥 다 하나님이 하신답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랍니다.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신 자유의지로 사람이 그분을 섬기는 일을 게을리하도록 하는 어처구니가 없는 반성경적인 교리, 그것이 칼빈 교리의 실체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그것에 많이 길들어 있었기 때문에 하루 세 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라 하면 마치 행위 구원인 것처럼, 마치 지나친 것처럼, 우리가 그런, 우리도 모르게 그런 사고방식에 길들게 되었습니다. 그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기만 하고 있으면 마치 우리가 기적의 사람이 되는 것처럼 오해지요. 만약 다니엘이 칼빈 교리에 따라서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을 멈추고, 아, 이건 행위 구원이지. 오직 그냥 입으로 하나님의 은혜만 찬양하고, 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고 있었으면요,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그냥 뼈까지 사자가 어그러뜨렸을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기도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던 다니엘을 모함했던 사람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굴에 떨어지기 전에 사자가 그들을 움켜서 그들의 뼈까지 부숴버렸다. 잡아먹었어요, 그렇게. 사자가 분노해서 잡아먹었어요.
사자가 열이 받은 거죠. 지금 눈앞에 다니엘이 있는데 어떤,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그 사자의 입을 봉한 겁니다. 사자는 막 먹고 싶지. 배가 고픈데. 저 앞에 저 다니엘은 저 사람을 잡아먹어야 하는데 입이 안 벌어지는 거예요. 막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사자가 화가 이빠이 났죠. 그러니까 이제 다니엘 건져내고 다니엘 모함했던 그 사람과 그들의 처자식까지 다 잡아가지고 굴에 집어넣었을 때 가뜩이나 화가 나 있는데 사람이 딱 오니까 옛다 하고는 굴에 들어오기도 전에 뛰어올라가지고 그 사람을 뼈까지 부서뜨린 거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뿌린 대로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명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할렐루야. 예. 간혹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간혹 그런 목사님들이 있어요. 야, 그거는 구약의 얘기지. 다니엘은 구약의 얘기지. 지금 갈라디아서가 구약인가요? 사도 바울이 썼습니다. 신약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랍니다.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신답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대요. 뭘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행위, 선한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 그런 것 없이도 하나님이 알아서 은혜를 주시고 알아서 구원해 가셔. 그런 거 속이지 말라. 저는 그렇게 들립니다. 무엇으로 심든지, 크리스찬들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둡니다. 악을 심으면 지옥의 판결로 크리스찬 아니라 크리스찬 할아버지라도 불구덩이에 던져집니다. 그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론이고요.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제가 요즘 에스겔서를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에스겔서 보세요. 예레미야부터 예레미야애가 그 다음에 에스겔인데 쭉 보세요. 예레미야부터 예레미야애가 에스겔가 쭉 보세요. 계속 뭐라고 하시냐면 악인은 죽을 거야. 너희들 죽을 거야. 너희들 그렇게 살면 죽을 거야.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입니다. 에스겔서 보면 의인이라고 했냐? 그가 어, 의인이랄지라도 악을 행하면 그는 죽는다. 그가 악인이랄지라도 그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면 그는 산다. 하나님께서 계속 그렇게 말씀하세요. 악인은 죽어. 악인은 죽어. 이게 나의 법이야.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날 하나님을 섬긴다는 크리스찬들에게 똑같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크리스찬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악을 행하면 너는 죽어. 너는 지옥이야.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끊임없이.
아, 정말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이 없어져야 돼요. 그래야, 정말 그래야 살아. 그래야 살아요. 진짜 성도를 살리는 건 거기에 있다고 저는 봐요. 은혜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칼빈 교리가 전적인 은혜를 너무나 강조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것은 마치 그냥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찬양하고 기다리는 것. 굉장히 사람을, 성도를 수동적이고 애기로 만드는 교리, 칼빈 교리. 아주 사악한 교리, 사단의 교리. 이 사단의 교리를 전 세계가, 아니 전 세계 뭐 한국교회 거의 전부 다가 교단을 가리지 않고 떠받들고 좋아하고 거기에 맞춰 목사님들이 설교를 만들고, 안타깝죠. 안타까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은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예, 여러분 있는 힘을 다해서 젖먹던 힘까지 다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이걸 누가 야, 너 행위구원 가르치는 김전도사 너 이단 그걸 설교를 들었어? 그런 모든 말에 귀를 막고요. 그냥 죄송하지만 그래 너는 떠들어라. 성경은 분명 있는 힘을 다해서 젖먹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칼빈 교리만 그것을 행위구원이라 얘기하고 있어요. 다시 얘기하지만 여러분은 있는 힘을 다해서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 애를 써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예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런 사람을 기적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기적의 사람이 되려거든 미친 듯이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그 시작은 가장 정확한 정답의 모형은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기도. 그 시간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그 시간만큼은 어기지 않겠다. 그리고 나아가 그런 습관이 확장되어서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니엘과 같은 다니엘 선배처럼 정해진 하루에 세 번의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을 어기지 않고 평생 동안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때 여러분은 기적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말합니다. 아니, 지금처럼 직장 생활이 바쁘고 학교 생활이 바쁘고 만나는 사람들이 많고 사업을 해야 되고 이런 이런 세상 가운데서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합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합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니엘 선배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목숨을 내어놓아야 하는 순간에도 그분은 정해진 시간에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직장생활 때문에, 사업 때문에, 학교 때문에. 고등학교 때 제 친구가 있었습니다. 참 본이 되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신학교를 갔습니다. 그 친구는 이 다니엘 선배를 참 본받는 친구였나 봐요. 그 친구는요, 점심때 밥을 먹고요, 가만히 그 애들 잠잘 때 가만히 책상에 앉아서 눈을 감고요, 한참을 있습니다. 한참을 있어요. 한 십 분, 이십 분 한참을 있어요. 나중에 물어봤습니다. 또 뭐 하는 거냐? 기도했답니다. 기도했대요. 참 도전이 많이 됐던 친구입니다. 기도했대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에서요, 밥 먹고요, 삼삼오오 몰려서 입하고 하지 마시고요, 근처에 교회 문 연대 없으면 옥상으로 올라가세요. 그리고 십 분 있고 이십 분이든 그 옥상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렇게 점심을 하나님께 드리세요. 저녁에 와서 퇴근할 때 근처 교회에 있으면 잠깐이라도 들려서 기도하고 집에 들어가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을 만나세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여러분, 뭔가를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핑계거리를 찾고요, 하고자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를 연구한다고 합니다. 핑계는 이것 때문에 안 돼, 저것 때문에 안 돼, 시간이 없어서 안 돼. 그거는 결국 여러분이 기도하기 싫은, 하루 세 번 기도하기 싫은 핑계거리를 대는 것에 지나지 않아요. 물론 당장, 당장 하루 세 번 기도하는 게 쉽지 않겠죠. 습관이 안 된 분들은. 그렇다면 지금 당장은 하루에 한 번이라도 정해진 시간을 어기지 말고 하나님께 드려보세요. 그러다 그런 습관이 쌓여서 여러분 점점 기도의 사람이 되면 그 기도의 시간과 분량을 늘려가 보세요. 지금 당장 여러분 하루 세 번씩 기도하라는 거 아니에요.
예, 어쨌든 그처럼 핑계대지 않고 정해진 시간을 하나님께 올리는 사람이 될 때, 그런 기적을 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기적을 주고 싶은 사람이 되어 될 때, 기적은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부디 오늘 하루 세 번의 기도로, 아니 정해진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께 하루도 빼놓지 않고 드리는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모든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또 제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권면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적을 탐하는 사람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 기, 그 시작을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로 우리가 그 문을 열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